김수영 시인의 푸른 하늘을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사일구 직후에 창작된 시로 자유를 획득하기 위한 행위에는 희생과 고독이 전제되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화자는 이연에서 자유가 온다는 것은 필연적으로 투쟁의 과정을 겪는 것이고 이 투쟁의 과정에서는 희생이 따른다라고 노래합니다. 그리고 삼 년에서 혁명은 고독해야 한다라고 하는 당위적인 인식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러한 인식은 지식인으로서의 자기 반성적 태도이며 자신이 지향해야 되는 삶을 드러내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 세 개의 연으로 되어 있는데 이 연 가운데죠. 이 연의 내용이 조금 길면서 집중적으로 봐야 할 부분이다 라고 하는 걸 먼저 얘기합니다. 자, 본문 읽겠습니다. 푸른 하늘을 제압하는 노고지리가 자유로웠다고 부러워하던 어느 시인의 말은 수정되어야 한다. 자유를 위해서 비상하여 본 일이 있는 사람이면 알지. 노고지리가 무엇을 보고 노래하는가를, 어째서 자유에는 피 냄새가 섞여 있는가를, 혁명은 왜 고독한 것인가를, 혁명은 왜 고독한 것인가를. 이렇게 전체를 다루고 있습니다. 근데 마지막은 어때요? 마지막에 볼까요? 혁명은 왜 고독한 것인가를, 혁명은 왜 고독한 것인가를 계속 반복하죠. 뭐예요? 요게 키워드다 라고 하는 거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행 한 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른 하늘을 제압하는, 여기서 푸른 하늘, 블루 스카이. 자, 자유와 희망의 세계이다 라고 보면 되겠고요. 파란색이네요. 이상적 공간, 추구하는 공간. 아까 피냄새라고 하는 거 잠깐 봤습니까? 피는 빨간색이죠. 그래서 푸른색과 빨간색의 대비를 이루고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제압한다는 걸 억누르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제압하다는 것은 마음껏 날아다니다. 왜? 주체가 누구니까? 노고지리니까. 이건 결국 뭐야? 자유를 누리다 라고 하는, 노고지리가 자유로웠다라고 하며 부러워하던, 그럼 여기서 말하는 노고지리는 뭐야? 자유를 위하여 비상하는 존재이며 자유를 누리는 존재죠. 야, 저 새 봐. 저거 정말 자유롭겠다. 야, 어떻게 저렇게 잘 날아다니냐? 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나는 모습만 본 거죠. 한마디로 피상적으로 인식하는 태도를 보여주고 있다. 그것에 대해서 화자는 얘기합니다. 뭐라고? 이런 말을 한 어느 시인의 말은 뭐 해야 한다? 수정되어야 한다. 왜? 자, 이 난다라고 하는 행위, 자유를 추구한다는 행위, 자유를 누린다는 행위가 갖는 이면적 의미를 얘는 빼먹었다. 겉모습만 보고 있다. 어? 그게 뭔데? 투쟁과 희생을 빼먹었다. 따라서 수정되어야 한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유의 가치를 피상적으로 인식한 어느 시인에 대한 비판. 근데 우리가 일 년만 보고는요, 이 부분을 우리가 파악할 수가 없어요. 투쟁과 희생이라는 대목이 여기는 안 나오니까. 그래서 화자는 조금 더 이 연에서 구체적으로 얘기합니다. 뭐 자유를 위해서 뭐라고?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자유를 획득하기 위해서 날아본 일이 있는, 날아본 일, 어떤 대가를 치러본 일이 있는, 그것을 이루기 위하여 무엇인가 행동을 해본 일이 있는 사람이면 알지. 노고지리가 무엇을 보고 노래하는가를. 그러면 이건 자유를 보고 노래하는 건지 아니면 대가, 즉 노력과 투쟁을 보고 노래하는 건지 그것을 알지. 라는 말은 이 어느 시인은 투쟁을 해본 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유에 대한 얘기를 해요. 하지만 이런 것을 이, 이러, 겪어본 사람은 안다는 거야. 무엇을 노래하는지. 그렇다면 결국 뭐야? 이건 노력과 투쟁을 노래한다 라고 하는 게 이면적으로 깔려 있다고 봐야 돼요. 어째서 자유에는, 그 자유는 뭡니까? 희생을 통해 얻은 대가, 투쟁을 통해 얻은 대가에는 피 냄새가 섞여 있는가를 알지. 결국은 노고지리는 무엇을 위해서 노래한다? 피냄새를 위해서 노래한다. 뭐야? 희생과 투쟁을 위해서 노래한다. 이 피냄새는 아까 얘기했듯이 푸른 하늘과 색채를 대비하죠. 그러면서 혁명은, 이 혁명이라고 하는 게 바로 뭡니까? 그렇죠. 자유를 추구하는 행동이죠. 자유를 위한 행동이죠. 그것은 왜 고독한 것인가를 알지. 이것이 바로 뭐다? 자유를 위한 혁명의 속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결국 이 연에서는요, 자유를 위한 혁명의 속성, 그것은 바로 뭐다? 피냄새를 가지고 표현하고자 하는 희생, 투쟁, 그리고 고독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마지막 삼 년 되겠습니다. 혁명은 왜 고독한 것인가를, 이 고독한 것, 이게 바로 뭐예요? 혁명의 성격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비종결 표현이죠. 종결 의미를 배제했으니까요. 그래서 뭐한다? 시적 여운을 남기고 있다. 삼 년은 결국 뭡니까? 희생이 없는 혁명은 무의미하다. 희생이 없는 자유는 무의미하다. 이 연과 연결시켜서 유사한 구절을 반복을 해가지고 주제를 강화하고 있다. 삼 년의 주제는 뭡니까? 그렇죠. 희생 없는 혁명의 무의미함. 한마디로 뭡니까? 혁명의 속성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는 김수영 시인의 푸른 하늘을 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슬슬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정리해 봅시다. 자유시고요, 서정시고요, 비판적이다. 그 다음에 참여적인 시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제재는 새가 노고지리가 날아오는 것, 오르는 것을 보면서 자유에 대한 얘기라며 그 자유를 위한 투쟁, 즉 혁명이 얼마나 고독한 것인가에 대해 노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푸른 하늘과 그 다음에 붉은 피라고 하는 색채 대비를 통해서 시상을 구체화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푸른 하늘을 제압하는 이라고 하는 대목과 그 다음에 피냄새가 섞여 있는가 라고 하는 대목을 통해서 두 개가 대비를 하고 그것을 통해서 자유를 추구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피냄새라고 하는 희생이 필요함을 감각적으로 드러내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반복법과 도치법을 사용하여 주제를 강조하고 있다. 자, 자유를 위해서 비상하여 본 사람이, 본 일이 있는 사람이면 알지. 자유를 위해서 노고지리가 무엇을 보고 노래하는가를, 어째서 자유에는 피냄새가 섞여 있는가를, 혁명은 왜 고독한 것인가를 알지, 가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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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죠. 자, 본 일이 있는 사람이면 노래하는가를 알지, 피냄새가 섞여 있는가를 알지, 왜 고독한 것인가를 알지 라는 식으로 피냄새가 섞여 있어야 하며 고독해야 하며를 반복 강조하고 있다. 즉 도치법을 사용하여 노래, 피냄새, 고독을 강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또 하나, 왜 혁명은 고독한 것인가를 삼 년, 이 연의 마지막 구절을 반복함으로써 고독이 혁명의 중요한 속성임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가를 비종결 표현을 사용하고 있죠. 종결 의미가 서술어가 없어요. 그래서 뭐하고 있다? 여운적 결말을 드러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는 김수영 시인의 푸른 하늘을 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